안녕하세요. 강아지 고양이 엄마 아빠님들, 광주 금호동 동물약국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구하기 힘들었던 펜벤다졸 구충제 파나쿠어가 소량 약국에 입고가 돼서 그 기념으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파나쿠어 의약품에 대해 종합적으로 안내. 그러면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고고싱! 명칭 및 제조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나쿠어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한 정에 펜벤다졸 250mg이 들어있는 파나쿠어 250mg 정, 펜벤다졸이 한 정에 500mg이 들어있는 파나쿠어 500mg 정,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제조사는 바로 인터벳 인터내셔널이라는 제약회사고요. 바로 오스트리아에서 만들어진 구충제입니다. 주요 성분 알아보도록 할까요? 펜벤다졸이 유효 성분이고요. 250mg짜리 있고 500mg짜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 기타 첨가제들이 들어있는 거의 펜벤다졸로 이루어져 있는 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효능 및 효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동물은 애완용 개와 고양이고요. 편충, 회충, 구충, 그리고 지알디아 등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내부 기생충 약입니다. 여기서 지알디아 기생충이 뭘까? 지알디아는 고양이 소장 혹은 대장에서 발견되는 기생충으로, 이 지알디아 원충이 뱃속에 있는 고양이의 경우 급성 만성 설사를 유발하며 흡수장애, 드물게는 구토 증상까지 유발한다고 합니다. 포장 단위는 한 박스에 20정 들어있고요. 형태는 흰색의 경구용 정제입니다. 그럼 파나쿠어정 먹이는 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파나쿠어는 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성인 남자 엄지 손톱 크기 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타이레놀 크기 정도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20정으로 하얀색 알약 형태로 이렇게 각각 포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가 막힌 게 키우는 강아지, 고양이 체중에 따라 반으로 쪼갤 수도 있게끔 가운데 홈이 파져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먹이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알약을 그대로 입에 넣어서 삼키게끔 하거나, 두 번째는 곱게 빻아서 사료와 함께 넣어서 먹이면 됩니다. 그리고 꿀팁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알약 표면에 묻힌 후 입에 넣으면 고양이나 강아지에게 약을 먹이기 쉽다고 합니다. 그러면 파나쿠어정 하루 먹이는 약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목적으로 연속 3회 투여 시에는 체중 킬로그램당 펜벤다졸 50mg을 경구 투여하시면 되고요. 예방 목적으로 1회 투여 시에는 체중 킬로그램당 펜벤다졸 100mg을 경구 투여하시면 됩니다. 만약 지알디아 감염의 예방 및 치료 시에는 체중 킬로그램당 펜벤다졸 50mg을 연속 3회 경구 투여하시면 되고요. 그럼 파나쿠어정은 몇 개월마다 먹여야 하는 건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 사람도 3 내지 6개월 간격으로 내부 구충제 하루에 하나를 복용하고 있는데요. 예방 목적으로 우리 강아지, 고양이도 정기적으로 복용을 해줘야 돼요. 보시는 표와 같이 고양이, 강아지 나이가 생후 2주에서 3개월 됐을 경우에는 파나쿠어정은 2주에 한 번씩, 그리고 3 내지 6개월 됐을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그리고 6개월 이후가 됐을 때는 3개월에 한 번씩 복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저장 방법의 유효기간 알아보도록 할까요? 저장 방법은 실온에 보관하시고요. 유효기간은 제조일로부터 무려 5년입니다. 약 60개월이고요. 겉표장지에 유효기간을 꼭 확인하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 알아보도록 할게요. 본 제품은 동물용 의약품이므로 사람에게 절대 사용하지 말아야 하시고요. 어린이 손에 닿지 않고 동물이 접근이 불가능한 곳에 보관하세요. 유효기간이 경과한 제품은 사용하지 말고 안전하게 폐기 처리하시고요. 애완동물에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식용동물에는 사용을 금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매 가능한 걸 알려드릴게요. 파나쿠어정은 전국에 있는 모든 동물병원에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동물약국에서도 구매 가능한 펜벤다졸 들어있는 구충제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많이 구하기 어렵거나 또는 광주 전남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 약국에 문의를 해주신다면 이 파나쿠어에 대한 구매 관련된 문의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반려동물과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